네, 어제 본문에서 기브온 거민들과 평화 조약을 맺은 것을 다뤘습니다. 그들은 마치 먼 나라에서 온 사람들인 양 행색을 하고서 여호수아와 백성들을 속였, 속였었습니다. 그래서 평화, 평화 조약을 맺게 되었는데요. 이 사실을 사흘이 지나서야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에 도달했습니다. 그들은 히위 족속인데요. 히위 족속의 성읍들에 당도하게 되는데요. 그 성읍들은 기브온, 그비라, 브에롯, 기럇 여아림이라는 성읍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읍들을 정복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가침을 맹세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자 백성들 사이에서 원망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모세의 때에 광야에서 원망했던 것과 비슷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의 원망은 정당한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성 패배를 두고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아이성 패배의 원인은 아간의 불순종 때문이었습니다. 그 불순종의 내용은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사람도 물건도 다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다. 그러므로 개개인이 사사로이 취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불순종하지 않았습니까? 이로 인하여 아간의 가문에 크게 화가 임했었습니다. 이를 똑똑히 경험한 백성들이 이번에는 저 기브온 거민들을 진멸하지 않고 살려두게 되므로 그 화가 자신들에게 미칠 것을 염려해, 염려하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평화조약을 맺은 여호수아에게 또 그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원망한 것은 정당한 면이 있는 것입니다. 또 이제 그들이 하나님의 진멸하라는 명령의 앞, 명령 앞에 민감하고 분명하게 반응하고자 하는 이러한 자세를 분명히 수립한 것으로 보이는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여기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밝혀진 문제에 대해서 해결책이 나와야 하지 않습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이제 해결합니까? 먼저 여호수아는 그들을 물어 불러서 자초지종을 문책합니다. 그러자 그들은 변명하기를 저 출애굽과 광야에서 그리고 여리서, 여리고성과 아이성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하여 두려웠기에, 그리하여 우리도 진멸될 것을 두려워했기에 속였다는 대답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합니까? 비록 속아서 맺은 화친 조약이었었지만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였기에 이 조약을 어길 수는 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진멸하지 않고 살려두게 됩니다. 그러나 그냥 마냥 살려두는 대신 그들이 속인 것에 대한 죄책도 지워줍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장차 성전에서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는 이 노역을 감당하는 민족들이 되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들에게 진멸을 면하게 하는 대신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섬기는 자가 되는 한편으로는 또 놀라운 축복 아닙니까? 이러한 축복이 그들에게 또 주어지게 됩니다. 마치 라합이 하나님의 편에 섬으로 받게 되는 축복과 비슷한 그러한 복입니다. 그렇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분명한 것은 여기 이스라엘 안에 앞으로 가나안 문화가 상존하게 되는 문제점을 떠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참으로 부정적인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방 문화를 받을 수밖에 없는 참 위험성을 안게 된 것입니다. 마치가, 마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문화도 함께 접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위험성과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주님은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위로 하늘로 아래로 땅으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생각해 볼 때에 우리 인간은 무엇을 장담할 수 없는 연약한 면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인들은 함부로 약속하거나 자신을 또 과신하는 아, 태도를 가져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무엇을 약속했다면 그에 대해서 신실하게 책임을 지며 지키는 모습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이 일을 두고 볼 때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으로 이 실수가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고 불완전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실수를 범하게 될 때에 더 겸손히 나 자신을 성찰하고 무엇이 정도인지를 찾기 힘쓸 뿐만 아니라 그때에 가장 선한 주의 뜻이 무엇일지를 분별하며 헤아리기에 힘쓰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